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티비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 금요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국시장 코스피는 하락했고 코스닥은 상승했습니다. 최근의 흐름이 이어지는 모습인데요. 코스피가 적당히만 버텨줘도 코스닥이 강한 모습, 그런 모습이 오늘 나왔고요. 오늘 보면은 코스닥은 역시 종목 흐름이 시장의 흐름을 만든다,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일부 대형주들의 흐름도 좋죠. 특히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이 좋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또 로봇, 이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순환매되면서 시장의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스닥의 강세는 당분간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역시 코스피가 급락하는 흐름만 아니라고 한다면 코스닥은 계속해서 움직여줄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자람 테크놀로지를 골라봤습니다. 자람 테크놀로지. 이 종목 최근에 상장했죠. 이 종목 공모가는 높지 않습니다. 공모가는 이만 원 정도의 공모가가 결정이 됐었고요. 그리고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인데요. 타이밍이 좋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 종목이 시스템 반도체 관련 기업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반도체에 대한 투자, 이런 이슈들이 계속 나오면서 반도체 관련주들의 흐름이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상장하자마자 곧바로 일명 따상이라고 그러죠. 공모가의 두 배 이상 상승해서 움직였었고요. 최근에 조정을 약간 받았지만 다시 또 움직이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반도체주들은 앞으로도 관심을 받을 가능성이 크고요. 또 움직일 가능성이 크니까 이 종목도 일단은 저점을 기록했다는 그런 판단이 서는 흐름이기 때문에 가격 조정 시에 접근하시면은 충분히 승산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 삼만 육천 원, 삼만 사천 원, 삼만 육천 원, 삼만 사천 원 분할 매수고요. 손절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수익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단기로는 일단 가격에 대한 부담이 있지만 접근할 만하고요. 어, 그리고 단기 흐름이 워낙 좋기 때문에 충분히 접근 가능하다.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좋기 때문에 이 종목은 또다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 금요일 오늘장 특징주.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평택촌놈티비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